이야! 오씨, 야, 꼈어, 꼈어! 와봐, 이 새끼야. 빙고! 이게 가능하다고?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옴입니다. 아, 제가 예전에 그 영상 하나 올렸잖아요. 저는 그냥 은연중에 말한 건데 영현님이 후원으로
달리기 말고 엎드려서 가면 10만.
왜 안 돼? 해봐.
해보라고? <laughs> 아, 니들이 해봐. 아, 니들이 지금 해보세요. 풀영상 찍어 녹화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제가 치킨 기프티콘 쏠게요. 예, 열심히 해보세요. 이거를 도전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치킨 기프티콘의 선착순 2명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그 주인공 영상 보러 가볼게요. 솔로 다이아 구간입니다. 일단 내린 거는 완전 구석에서 내리네요. 아니 이건 뭔 개념의 낙하산이지? 일단은 아, 이 친구의 전략이 뭔지 알겠다. 최대한 늦게 떨어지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최대한 늦게 떨어지는 전략. 기어서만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게 파밍도 쉽지가 않거든요. 사람 사운드다 이거. 이거 사람 사운드예요? <laughs> 2층 못 올라가. <laughs> 이거 기어다녀야 돼가지고 2층 못 올라가. <laughs> 응, 안 올라가죠? 응, 붕쉐. 차 온다! <laughs> 우리 DNW 아네사님이 잡았어요. <laughs> 아니 여러분들 이거를 도전한 친구들이 되게 많어. 어떤 친구는 나한테 욕했어.
형, 씨발, 치킨 기프티콘 받고 싶어서 17코인 했는데 난 못 깼어.
이런 친구들도 있었어요. 나한테 욕하더라고. 야, 여기서 보시체 파밍하고서 아, 쉣. 아, 여러분들 영차. 야, 이걸 들어간다고? 야, 유. 여러분들 구상 6개 빨고 들어왔는데 또 고난과 역경의 시작입니다. 이거 어떻게 들어갈 거야? 이거 기어서 어떻게 들어갈 거야? 이 치킨 기프티콘이 뭔지 진짜 사람 대단하다. 어? 아, 여기서 와, 운빨 지리네. 이거 사실상 못 들어가거든요. 일단 솔로 다이아 구간 이건 맛배기입니다. 이제 미친놈 한 명 보러 갈게요. 엎드려서 치킨 솔코드. 미친놈이라 그래서 미안해요 브레이브님. 솔코드를 누워서 치킨 먹었어. 이 사람 진짜 미쳤어. 7번째 도전. 자, 파워 플랜트 쪽을 선택했네요. 아유, 여기서 어떻게 누워서 다니지? 낙하산 내리고 <laughs> 오, 사람 내렸다. 사람이에요, 사람. 봇 아닙니다 이거. <laughs> 도망가는 거 봐. 근데 이거를 치킨 먹었다고? 어떻게 살아 이거? 아, 이걸 어떻게 살았대? 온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우리 엘빈 친구.
아이고, 우리 외국인 친구들이네. 아, 더 있을 거 아니야, 같은 팀원들. 누구 온다, 누구 왔다, 누구 붙었다, 붙었다. 아이고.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해. 아이고, 민재님, 이거 어떡해. <laughs> 오른쪽에 사운드. 와, 아, 예, 아니. 예, 참고로 파워플랜트에서 한번 기절. <laughs> 얘 누워서 두 번 죽었어, 여러분들. <laughs> 서클 튀었다. 차소리. 제발 가. <laughs> 아, 앞에 사람이다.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와, 둘 이상이야, 둘 이상. 오른쪽에 둘, 왼쪽에 둘 같은데? <laughs> <laughs> 오른쪽에 하나 더, 왼쪽에 둘. 와, 우와, <laughs> 잠깐만. 아, 미치겠네, 진짜. 우와! 와, 지렸다. 아니, 상대방도 잘하는 사람 같은데. 와, 베릴 헤드샷. 야, 베릴 헤드가 살렸다. 와. 와, 대박. 이거 근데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이거 다 같이 견디는 거야. 생방송으로 본 사람이 승자다. 진짜 편집본은 이런 거 다 자를 거 아니야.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혹시 오늘 방송 중에 이 미션 도전할 예정이십니까?
기어서 치킨 먹기 미션 주게 세모야?
그럼 고생 좀 하고 계십시오. 답답해서 저 좀 놀다 오겠습니다. 크크크크크크.
미션 준다는 게 아니라 천천히 떨어져야지. 한 땀? 한 땀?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 저기까지 못 가겠는데? 여기서부터 기어가면은 서클 율로 안 주면은 나 망했는데? <laughs> 서클 걸렸다. <laughs> 할렐루야. 이 크리에이터란 말이요. 이런 고난과 역경 다 참아야 돼. 이거 틀어놓고 빨리 영어 단어장 펴라. 진짜 니들 장래희망이 이거 맞아? 대신 끄지는 마. 틀어놓고.
하는 사람도 힘들고 보는 사람도 힘든 미션.
치킨 기프티콘 내가 그냥 바닥에다가 던졌네. 아, 이걸 치킨 못 먹어? 엽기 미션의 대가. 이 모베판 유튜브 바닥에서 이 엽기 미션은 내가 1tier야. 이런 미션은 내가 이 모베 아웃이다. 어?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 똥 미션의 대가 제가 바로 깨겠습니다. 저거 2층 올라갈 수 있을까? 아, 근데 올라가면 뭐 할 건데? 올라가봤자 저 코앞에 지나가고 있어도 서질 못하는데? 아, 저 잘 서... 아, 뭔 소리야. 12세 이용가! 사람.
진짜 억까하지 마라. 한 번만 주세요. <laughs> 참 즐겁게 일하고 있는 우리 다옴씨. 오늘도 즐거워하는 다옴씨다.
역시 조랄 다옴.
깨고 싶다.
그럼 누워서 치킨 먹으면 킬당 10,000원.
오케이, 콜! 다옴님은 학생 때 공부 잘하셨어요? 명문대 나왔으면 이거 하고 있겠습니까? 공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 자랑스럽습니다. 크리에이터로서 이 직업적 사명감. 치킨 먹는다. 아, 자, 옆으로 비벼서 야, 이거 왜 안 되지? 잠깐만, 이거 왜 안 되지? 옆으로 비벼서.
Nope.
이쪽 집은 안 올라가지. <laughs>
다옴님 유격훈련하시네. 각개전투 하시는데.
훈련은 전투다. 각개전투. 깨전투가 뭐야? 저 구호는 뭐지 하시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나중에 군대 가서 외칠 구호입니다. 아, 훈련은 전투다. 각개전투. 올라가 이 새끼야. <laughs> 올라가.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저기 봇 잡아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아, 씨, 띵동. <laughs> 아, 이 집 겨우 들어왔네. 제발 총이 있어야 될 텐데 말이야.
Nope.
오늘도 즐겁게 일하는 김다옴씨. 여기서는 총 나오겠지? 아, 근데 킬당 10,000원? 아씨, 이거 킬을 해야 되는데 말이야. 이거 어떻게 킬하냐 이거. <laughs> 총이 뜸네. 어? 저 총인데? 아, 이거 총인데? 됐다. 야, 막 비비니까 올라가지네. 띵동! <laughs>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차 때문에 누가 의심할 것 같은데? 쟤는 저기다 차를. 와, 제발요! 진짜 지옥에 나가버려. 이래가지고 17번 도전한 친구가 입에서 씨발 소리가 저절로 나온다는 게 이런 거였구나.
위로금.
싱, 아바님. 미쳤다. 이거 제발 먹어줬으면 좋겠다. <laughs> M4! 어떻게 비비면은 먹어지지 않을까?
존나 비벼!
미치겠네 이거. 이건 뭐지? 먹으면 뭐해. 상점도 못 가는걸. 아니, 여기에 상점이 있었어? 뭐야 뭐야. 가슴 설레게. 야, AK가 10원이야? 잠깐만. 뭐야? 아, 이러면 딱 30원이네? 이게 맞다. 그 다음에 조용하세요. 보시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 173m 남았어. 아, 개 극혐이다, 진짜. 아, 이거 들어갈 수 있나? 아, 씨. 아, 빨리. 아, 에렉.
이번엔 성공할 것 같아요.
아, 15,000원 고마워, 엔설아.
일단 flag 저분이 세웠어. 이제 회수할 차례다.
어떻게 대가리부터 대각선으로. 오, 이게. 아, 씨. 조금만 더 비벼. 레그로 비벼. 이야. 오씨, 야, 꼈어, 꼈어. 와봐, 이 새끼야. 빙고! 아, 좋아. 나이스.
다옴님 영상 보니까 공부 잘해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단어 외우시고 계시죠? 아, 근데 저거 파밍 어떡하지? 저걸 파밍하는 게 맞나 아닌가 갈등 오지게 와. 아! 아! 에라이, 안 해.
아, 이걸 치킨 못 먹어?
안 해, 안 해, 안 해.